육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단원 팔 차시 각뿔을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책 사십에서 사십일 쪽을 함께 공부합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각뿔에 대하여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밑면이 한 개 있고 각이 지며 위로 뾰족한 입체 도형을 각뿔이라고 배웠습니다. 각뿔의 면에는 밑면과 옆면이 있는데 옆면은 여러 개이고 모두 삼각형 모양임을 알 수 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각뿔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십 쪽입니다. 일 번 각뿔의 이름을 알아봅시다. 세 개의 각뿔이 있습니다. 각뿔의 밑면을 찾고 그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그어보세요. 이렇게 그었나요? 잘했습니다. 각뿔의 밑면은 어떤 다각형인지 써보세요. 각뿔 가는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나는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입니다. 다는 밑면이 오각형입니다. 그러면 우리 밑면의 모양을 참고하여 각뿔의 이름을 정해볼까요? 가는 삼각뿔, 나는 사각뿔, 다는 오각뿔이 되겠네요. 사십일 쪽 이 번입니다. 여러 가지 각뿔을 살펴보고 각뿔의 구성 요소를 알아봅시다. 가 도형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이 몇 개인가요? 네, 여섯 개입니다. 나 도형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이 몇 개인가요? 네, 여덟 개입니다. 다 도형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이 몇 개인가요? 네, 열 개입니다. 가 도형에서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몇 개인가요? 네, 네 개입니다. 나 도형에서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몇 개인가요? 네, 다섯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 도형에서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몇 개인가요? 네, 여섯 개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각뿔의 높이를 어떻게 재면 좋을지 알아봅시다. 그 전에 각뿔의 구성 요소 이름을 알아야겠습니다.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인 이 부분을 모서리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높이는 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의 길이를 재면 됩니다. 다음 삼 번입니다. 육각뿔의 겨냥도에서 밑면은 노란색으로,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밑면, 모서리, 꼭지점이 각각 몇 개인지 써봅시다. 우선 밑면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밑면의 개수는 한 개입니다. 그 다음으로 모서리를 파란색으로 표시해 봅시다. 이렇게 표시해 보았나요? 모서리의 개수는 몇 개였죠? 네, 열두 개입니다. 꼭지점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봅시다. 이렇게 표시하였나요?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였습니까? 네, 일곱 개입니다. 모두 수고했고 다음 시간에는 도전수학을 공부해 봅시다.